왜 소리가 여기 5명밖에 안 나오네. 오늘 요한복음 1장 로고스를 모르면 2장으로 넘어갈 수가 없어요. 로고스 예수가 확실히 우리 안에 들어와야 됩니다. 네. 요한복음 1장이 누구라고요? 2장은 모르는 사람이 뒤에 있네. 2장은 혼인잔치. 혼인잔치. 3장은 뭐를? 뱀을 어디에다가? 뱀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 여기에 비밀이 너무 많이 담겨 있어요. 예수를 믿어도 로고스 예수가 들어와도 뱀을 십자가에 못 박으면 우리의 삶이 형통치가 못합니다. 하나님이 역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뱀의 역사를 십자가에 나를 지정의를 반납함으로 우리는 뱀을 이길 수가 있어요. 굉장히 중요하니까 절대 잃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오늘 이제 마지막 4장은 할렐루야, 생수 되시는 예수님, 우물가의 여인, 사마리아 여인. 사마리아 여인이 요한복음의 4장에 나온 사마리아 여인만 됩니까? 아니면 저와 여러분도 됩니까? 저와 여러분이 사마리아 여인이에요. 우리는 갈증을 찾아서 만족을 찾아서 계속 계속 헤매잖아요. 예, 모든 사람의 대표의 인물이 바로 사마리아 여인입니다. 남편을 6번째 가진다고 하는 것은 그만큼 만족이 없었다는 거예요. 이 남편 통해서 만족을 얻어볼까, 저 남편 통해서 만족을 얻어볼까 해봤지만 사실은 만족이 없었어요. 근데 사마리아 여인, 이 수가성 여인은 예수님을 알아봤다는 거지. 알아봐. 우리는 예수님을 알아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처음에는 유대인의 선생으로 보였지만 두 번째는 선지자로 보였고 세 번째 제일 중요한 누구로 봤지요? 메시아 예수. 메시아 예수님 사랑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서로 옆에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을 더 사랑합시다.
예수님을 더 사랑합시다.
예수님 때문에 우리 권사님을, 집사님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나의 잘못을 용서해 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말씀을 절대 잃어버리지 마시고 이번 한 주간 동안 또 주일 설교를 부지런히 퍼날르셔서 많은 사람들이 말씀을 같이 공유해서 메시아 되신 예수를 저와 여러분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만날 수 있도록 이렇게 애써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시간에 한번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저희들에게 오늘도 이제 말씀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제1장의 로고스 예수, 2장의 혼인잔치, 3장의 뱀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 오늘 4장에 수가성 우물가의 여인을 통하여서 하나님 이제 메시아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만나 아버지 하나님 그분으로 통하여 온전한 만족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다시는 목마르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이제 아버지 그 예수를 물동이를 버려두고 뛰쳐나가는 그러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령으로 다시 한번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주여 삼창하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과 능력을 부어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이여, 우리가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주님이 주신 것들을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여 다 아버지여 받아들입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 수가성 아버지 우물가의 여인처럼 메시아를 만난 기쁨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시고, 그 메시아를 나가서 아버지 담대히 증거하게 하여 주옵시고, 나와 같이 목마른 자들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는 생명 되시고 생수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성령으로 채워 주옵소서. 놀라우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여, 아버지의 말씀에 굳건히 서게 도와주옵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지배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일대교구에 속해 있는 모든 심령들이 예수 그리스도 한 분으로 만족하게 하여 주옵시고, 그분만이 아버지 우리의 생명의 주가 되시고 아버지의 모든 것이 되심을 아버지 날마다 깨달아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 축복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모든 것의 모든 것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합니다. 아버지여, 우리 입술이 날마다 주를 증거하도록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전광훈 목사님 선지자로 이 시대에 세워주시고 그 입술에서 이제 주님의 뜻을 선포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말씀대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귀하신 목사님 지금까지도 강건함으로 붙잡아 주셨지만 날마다 분초마다 사로잡아 주셔서 뛰어가도 달려가도 피곤치 않게 하시고, 아버지 다음 주 평택 순복음교회 집회기에 성령의 불로 역사하여 주셔서 그 지역에 모인 모든 자유마을에 속해 있는 모든 심령들이 뜨거운 성령을 체험하여서 그 지역이 자유마을로 온전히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삼창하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아버지 계속되어지는 불집회 가운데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어김없이 이번에 평택순복음교회에도 하나님 아버지 살아계심과 아버지의 성령의 나타남으로 역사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귀하신 목사님에게 더욱더 불같이 역사하여 주셔서 입술에 떨어지는 말씀 한마디 한마디가 아버지 하나님의 땅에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천군 천사가 받들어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 주셔서 하나님의 아버지의 영광을 받아 아버지 역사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여, 귀하신 목사님 아버지, 아버지여 피곤치 아니하는 새 힘으로 아버지여 붙들어 주심을 믿습니다. 사모님에게도 동일한 은혜와 능력으로 채워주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함께 이제 아버지 하나님 감사 지르고 수고하시는 귀하신 목사님들에게도 동일한 성령의 능력으로 아버지와 나타나 주심을 믿습니다. 사모하는 모든 심령들을 붙들어 주시고 성령으로 채워주셔서 자유마을을 통하여 그 일대가 온전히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아버지와 도와주심을 믿습니다. 오 예수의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 날마다 날마다 승리가 우리 것이 됨을 아버지여 믿습니다, 믿습니다. 오 놀라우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여, 아버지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의 뜻을 선포하게 하시고 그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날마다 저희들을 통하여서도 아버지의 뜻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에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